둘, 셋.
벤제마, 로이스, 요리스, 이브라모비치, 디발라, 캉테,
로이스. 요리스. 캉테.
라키티치, 메시, 에브라, 그리즈만.
메시. 그리즈만.
빨랐어요 이번에. <laughs> 케인, 쿠티뉴, 데브라이너, 다비드 로이스.
쿠티뉴. 데브라이너.
데브라이너 왜 웃으셨어요?
몰라요. 웃겨 갑자기.
<laughs> 토니 크로스, 치차리토, 아자르, 수아레즈.
치차리토. 아자르.
아자르, 어, 되게 웃으면서 얘기했어요.
빵댕이.
아, <laughs> 아, 약간 패밀리, 빵님 패밀리.
팸, 팸.
팸, 모라타, 산체스, 포그바, 훔멜스,
모라타. 아이, 홈펠스.
<laughs> 베일, 모드리치,
모드리치.
모드리치, 호날두, 판데이크, 호날두, 바란, 다르미안,
호날두. 다르미안.
다르미안, 마르키시오, 마르셀루.
마르셀.
어? 의외예요.
귀여워, 귀여워.
이제 십육 강
십육 강입니다. 자, 모라타, 마르셀루,
모라타.
메시, 치차리토,
치차리토.
훔멜스, 요리스, 요리스, 데브라이너, 다르미안, 다르미안, 로이스, 아자르, 팸!
요리스. 다르미안. 팸.
<laughs> 그리즈만, 모드리치, 그리즈만.
그리즈만.
아, 이제 팔 강이네요. 자, 팔 강 시작합니다. 호날두, 그리즈만.
그리즈만.
오, 그리즈만 열 개 뚫고 올라, 호날두 뚫고 올랐어요. 네. 네. 아자르, 다르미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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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말 이 거의 피해 혈연, 혈연 아닙니까?
아, 팸.
모라타, 치차리토.
모라타.
아, 모라타 마, 많이 올라간 것 같아요.
어, 어려워, 이제.
이제 어려워요. 쿠티뉴, <laughs> 요리스. <laughs> 요리스 약간 너무, 아, 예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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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와.
자, 사 강입니다. 대강, 대망의 사 강. 그리즈만, 아자르.
그리즈만.
아, 가, 가족도 이긴 그리즈만.
미안해요. 미안해요, 팸.
<laughs> 미안해요, 팸. 모라타, 쿠티뉴.
쿠티뉴.
오.
아!
결승전입니다.
결승, 대망 결승전. 아, 생각할 시간 좀 드릴게요. 자, 나갑니다. 결승전 그리즈만, 쿠티뉴.
쿠티뉴, 쿠티뉴, 쿠티뉴.
쿠티뉴 우승! 쿠티뉴 우승!
예. 만나게 되는 거예요?
저희가 쿠티뉴 선수에게 언젠가 꼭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우승 선물로.
Hi 쿠티뉴. <laughs> 저는 현대제철 장슬기입니다. 저의 이상형 월드컵 일 위가 되셨어요. 좋을지 모르시겠지만 <laughs> 저는 쿠티뉴 선수가 일 위니까 이거 언젠간 전달된대요. 그러니까 결혼 안 했죠?
애가 있는 걸로 알고.
아, 애가 있는 걸로.
잠깐만요.
<laughs> 갑자기 <laughs> 아자르에게 편지?
제가 다시, 다시 낄까요? 제가 아자르, 아자르.
아자르에게 편지?
Hi 아자르. 갑자기. 쿠티뉴 선수 애가 있으면 더 만나기 좋을 것 같아요. 같이 축구하고 밥도 먹어요. 화이팅 쿠티뉴. <laughs> 와, 애 있었어? 없어요. 잠깐만. 아, 근데 이거 많이 하면 손 아프다.